Kims Food Science 킴쌤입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5일에 출제된 식품기사 문제 중에 세 번째 과목이죠. 식품가공학 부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난백분의 제조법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난백분, 여러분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난백은 뭐죠? 계란 흰자. 계란 흰자를 가지고 분말을 만드는 걸 의미합니다. 계란 흰자를 가지고 분말을 만들 때 설명 중 틀린 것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난액 중, 계란액 중에 흰자만을 건조시켜서 가루로 만든 것입니다. 맞는 설명. 난백분은 당 성분을 제거한 후에 건조시키는 거고요. 3번하고 4번은 서로 다른 설명이니까 정답은 3번 또는 4번일 거예요. 왜냐면 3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흰자위를 분리 즉시에 그대로 건조시킨다고 나와 있고요. 4번에는 건조시키기 전에 발효시킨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맞는 설명은 건조시키기 전에 발효를 시켜야 흰자위의 분리가 용이하다고 알려져 있고 즉시 건조를 시키는 것보다 발효를 시키는 게 더 좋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감의 떫은 맛을 제거하여 침실을 만드는 탈사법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떫은 맛을 제거하는 것을 탈사법이라고 부르는데요. 감은 특유의 떫은 맛이 있죠. 떫은 맛을 내는 성분은 뭐였죠? 탄닌이죠. 탄닌을 제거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방법이 온탕법, 뜨거운 물에 넣거나, 두 번째로 알코올을 사용하거나, 세 번째로 탄산가스를 사용하거나, 또는 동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가지가 있고 효소법은 탈사법으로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문제는 식품의 유통기한 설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유통기한을 설정할 때는 지표물질은 반응 속도가 높은 게 아니고 반응 속도가 낮은 것을 하는 게 바람직하겠죠. 왜냐하면 보수적으로 잡아야 반응 속도가 낮은 물질을 지표물질로 삼아야 유통기한을 좀 더 보수적으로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장기간 유통 조건 하에서 관능검사를 통해서 실제로 맛이나 향이 변했는지 변하지 않는지를 확인하고 유통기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유통 중 품질 변화를 반응 속도에 근거해서 수학적으로 예측해서 유통기한을 설정할 수 있어요. 특히 어떤 실험을 하죠? 가속화 실험을 합니다. 온도를 높였을 때 더 빨리 반응이 일어나고 유통기한이 변한다는 가정하에 수학적으로 유통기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유통기한 설정의 조건인자는 저장 시간이나 수분 함량, 온도, pH 등이 있죠. 틀린 것은 1번에 나와 있었습니다. 반응 차수가 높은 게 아니고 낮은 것으로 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육류 가공 시 보수성에 영향을 미치는 보수성, 물을 갖고 있는 성질이죠. 육류 가공 시에 물을 갖고 있는 성질에 영향을 미친 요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근육의 pH는 물을 갖고 있는 성질과 관계가 깊죠. 맞는 설명. 이온의 영향도 있고요. 근섬유 간 결합 형태도 있습니다. 유리 아미노산은 물에 녹을 수 있지만 그 자체가 물을 갖고 있는 성질에 큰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건 물에 얼마나 잘 녹느냐, 녹는 물질이기 때문에 녹는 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물을 갖고 있는 성질에 영향을 미칠 수 없겠습니다. 정답은 2번 유리 아미노산의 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과일 주스를 제조하는데 혼탁을 생길 수 있죠. 혼탁은 왜 생기죠? 과일의 껍질에 많이 있는 펙틴이라고 하는 성질 때문이죠. 과일의 펙틴 때문에 생기는데 펙틴을 없애기 위해서는 어떤 효소를 사용해야 될까요? 프로테이즈는 단백질 없애는 거, 단백질을 가수분해시키는 거죠. 없애는 건 아니고, 아밀레이즈는 녹말을 가수분해시키는 거, lipase는 지방을 가수분해시키는 거, pectinase가 정답이 되겠죠. 자, 이어지는 문제는 유지를 용지 추출법. 이거 기름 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름을 짤 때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기름은 잘 짜내야겠죠. 유지. 하지만 뭐는 잘 추출하면 안 돼요? 기타 물질은 추출 안 하는 게 좋겠죠. 따라서 정답은 1번이고요. 유지랑 착유박은 착유하고 남는 겁니다. 기름만 나오는 게 아니라 기름하고 남는 거에 나쁜 냄새나 독성이 없는 게 좋겠죠. 맞는 설명. 기화열이나 비열이 작아서 회수하기가 쉬운 게 좋을 거고요. 인화 또는 폭발하는 위험성이 적은 게 당연히 사용하기 좋을 겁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도정도 결정에 사용되는 방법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도정도 특히 쌀을 도정할 수 있죠. 안에 우리 백미만 남기고 쌀겨, 왕겨 이런 거는 다 없애고 우리가 원하는 백미만을 먹으려고 할 때 도정도 결정에 사용되는 방법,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색을 이용하는 거죠. 도정 시간에 의해서 또는 생성되는 쌀겨량에 의해서 할 수는 있지만 추의 무게를 가지고 도정도를 측정하진 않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같이 볼게요. 평판의 표면 온도는 120도래요. 주위 온도는 20도씨래요. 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계산 문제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열 플럭스 속도가, 자, 단위를 잘 보면 좋아요. 단위를 잘 볼 건데 여기서 단위가 어떻게 바뀌었어요? 이렇게 바뀌었죠. 여기서 뭐가 생겼어요? 분모에 도씨가 생겼죠. 즉 뭘로 나눠주는 거래. 온도로 나눠주면 되겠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온도는 항상 온도 차이를 이야기했죠. 델타 T를 이야기했습니다. 델타 T가 몇 도죠? 주위 온도가 20도고 평판의 온도가 120도래요. 델타 T는 100도씨죠. 자, 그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1000을 100도씨로 나뉘면 단위가 어떻게 되죠? 와트, 미터 제곱, 도씨 이렇게 되겠죠? 정답과 같은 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을 거예요. 즉 100으로 나눠야 되겠다 생각하면 되고 1000을 100으로 나누기 때문에 정답은 10와트 per 제곱미터 그리고 도씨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CA 저장 설비를 물어보고 있는데 CA는 여러분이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Controlled Atmosphere를 얘기합니다. 피어. 자, 우리가 MAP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죠. 즉 주위 대기 환경을 바꿔준 대기 조성을 통해서 특히 이 과일이나 채소 같은 거를 원하는 숙성도로 만들어주는 걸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CO2를 높이거나 또는 낮춰주는 것을 의미해요. 과일이나 채소가 호흡을 하다 보면 CO2가 많이 생성이 되죠. 이 CO2를 흡수하는 흡수장치가 필요하고요. 냉각을 시켜야 되고 온도랑 습도를 측정을 해야 됩니다. N2는 흡수하는 게 아니고 N2 발생 장치가 필요하기 때문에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우리 두부를 만들 때 소포제, 뭘 없애는 거예요? 거품을 없애주는 걸 의미합니다. 거품을 없애주려는데 보통 어떤 공정에 사용하냐면 두부 제조 시에 가열 공정에 사용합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떤 공정에 사용되는지는 이런 건 잘 외우고 있어야겠죠. 두부를 가열할 때 소포제를 넣어서 거품을 제거한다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도 계산 문제네요. 계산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자, 20도씨의 물을 가지고 1kg예요. 20도씨의 얼음으로 만든대요. 이때 필요한 냉동 부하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앞선 거와 마찬가지로 단위를 잘 볼게요. 단위가 3개가 나와 있습니다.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물의 융해 잠열은 물이 얼음이 될 때 또는 얼음이 물이 될 때 얼마만큼 에너지가 필요해요? 요만큼 필요하대요. 79.6kcal가 필요하고 이걸 더해줘야 될 거예요. 그리고 물을 일단 20도에서 0도씨까지 옮겨야겠죠. 물을 20도에서 0도씨까지 옮겨줘야 되는데 물의 비열은 1kcal예요. 근데 온도를 얼마나 옮겨줬어요? 20만큼 올려줬죠. 그러니까 20을 곱해줘야 될 거예요. 그래서 20을 곱하고 1이니까 그냥 20이 되겠죠. 20칼로리를 킬로칼로리를 더해주고, 자, 이제 물을 20도로 낮추고 물을 얼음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얼음을 다시 어떤 온도까지 만들어야 돼요? 마이너스 20도씨까지 만들어야 되겠죠. 이때 얼음의 비열은 0.5kcal예요. 이것도 20도씨를 변화시켜줬죠. 그래서 더하기 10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20하고 79.6 그리고 10을 더해주면 109.6이 됩니다. 109.6은 110하고 가깝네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반경질 치즈 제조 시 일반적인 수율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치즈의 수율을 의미하는데 치즈 원료로부터 치즈를 얼마나 만드는지를 가지고 수율을 얘기합니다. 치즈의 수율은 보통 한 10에서 20% 정도 이야기를 하는데 반경질 치즈는 이 중에서 정답 4번에 나와 있는 10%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거 외울 수밖에 없네요. 반경질 치즈의 원료로부터 치즈가 나오는 수율은 한 10% 정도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진 문제는 유지, 융점, 녹는 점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유지는 지방산으로 이루어져 있죠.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방산의 탄소수가 증가할수록 녹는 점은 높아집니다. 잘 안 녹죠. 녹는 점이 높아진다는 건. 자, 그리고 cis형과 트랜스형, 이건 뭘 의미하나요? 이거는 이중결합을 의미합니다. 이중결합이 있는데 cis형이라는 건 이렇게 어떤 kink, 그러니까 자, 지방산 꼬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일직선인 경우가 있고 이렇게 가다가 한번 kink가 형성돼서 이렇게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cis의 경우는 이렇게 방향이 바뀌기 때문에 부피가 더 커지게 되고 융점을 낮추게 됩니다. 반면에 트랜스 지방이라고 이야기하는 트랜스 지방은 융점을 높이게 돼요. 따라서 포화지방산하고 비슷한 성격을 띠기 때문에 우리 몸에 별로 안 좋습니다. 트랜스 지방이 안 좋은 이유고요. 정답은 2번이 되겠고, 포화지방산보다 불포화지방산으로 된 유지 융점은 낮습니다. 불포화지방 이중결합이 있을 경우엔 녹는 점을 낮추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짝수 번호보단 홀수 번호가 융점이 더 홀수 번호가 더 낮기 때문에 짝수 번호가 더 융점이 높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자연에는 대부분 짝수로 존재하지만 이 우유에는 홀수 번호인 지방산도 포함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아미노산 간장 제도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아미노산 간장을 만드는데 아미노산 간장은 어떻게 만들어요? 산으로 분해해서 만들죠. 우리 간장은 보통 발효를 시켰을 때 간장을 분리해내고 그리고 된장을 만드는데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고 산으로 분해해서 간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드는 걸 아미노산 간장으로 만들기 때문에 이때는 발효에 쓰이는 코지는 따로 필요 없습니다. 탈지 대두는 필요하고요. 염산, 산을 이용해서 3분의 1 시키고 수산화나트륨도 필요합니다. 정답은 1번 발효를 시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코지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인체 내에서 소화되지 않는 다당류고요. 항균, 항암작용이 있어 기능성 식품으로 이용됩니다. 이게 중요한 힌트네요. 갑각류의 껍질 성분이 뭐예요? 정답은 키틴이 되겠습니다. 알긴산은 어디서 많이 나왔었죠? 알긴산은 갈조류, 카라기난은 이건 홍조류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문제는 전분의 효소 가수 분해 물질 중 D, dextrose equivalent. 자, dextrose는 glucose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dextrose와 얼마나 단맛이 비슷하게 나는지를 물어보는 건데 기준치는 100입니다. 전체 다 가수분해가 되면 포도당으로 되면 이게 100인데 물엿이나 또는 과당은 굉장히 D 값이 높으리라고 예상할 수 있겠죠. 단맛이 많이 나죠. 반면에 말토덱스트린은 단맛이 상대적으로 적게 나고 저당화 제품인 거 우리 기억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3번 말토덱스트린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는 건강식품 원료가 아닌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알로에 겔 피부 건강에 도움이 주죠. 엽록소, 클로렐라 모두 도움이 되는데 쏘팔메토 이거 많이 들어봤죠? 이건 뭐예요? 전립선에 도움을 준다고 알고 있을 겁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같이 볼게요. 페리노 그래프의 강력분을 나타낸 것은 강력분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바로 뒤에 유지가 돼야 됩니다. 유지가 돼야 되는 거, 즉 생성이 되고 나서 유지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뒷꼬리를 잘 보셔야 돼요. 이것도 생성이 잘 됐지만 뒤에가 금방 가라앉는 형태를 띠고요. 준강력분에 해당이 되고, 이거는 중력분, 그리고 4번은 박력분, 바로 이렇게 유지하지 못하고 떨어지는 형태를 나타냅니다. 뒤에 잘 유지되는 형태를 나타내는 게 3번 강력분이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문제는 발효 제품 제조 시에 젖산균 스타터 사용에 대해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어떤 발효 제품을 만들 때 스타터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절대적 다수의 미생물을 우리가 넣어주기 때문에 원하는 발효가 일어나도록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 미생물, 특히 식중독균 같은 거는 성장의 기회를 극소화시켜서 우리가 원하는 걸 우점종으로 만들어줄 수 있고요. 그리고 자연 발효법에 의해 제조된 제품보다 품질이 균일하고 우수한 제품을 많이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많이 생산돼요? 공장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성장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 조절할 수 없다는 게 아니고 조절할 수 있고 공장에서 제조 계획에 맞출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스타터, 젖산균 스타터가 되겠습니다. 자, 벌써 마지막 문제네요. 마지막 문제. 이것도 계산 문제인데 이 계산 문제는 좀 어려운 문제니까 시간을 들여서 같이 보겠습니다. 원료인 오렌지 주스를 7.08% 고형분을 함유하고 있대요. 농축을 해서 물을 날려버렸더니 58%의 고형분을 함유하도록 만들어준대요. 원료 주스를 100kg/hour의 속도로 투입을 합니다. 그럼 우리 1시간 투입을 했다고 생각해 볼게요. 1시간 투입을 하면 원료가 얼마나 들어가죠? 100kg이 들어가네요. 자, 이때 고형분의 함량은 몇이에요? 원료가 100% 들어갔을 때 7.08% 들어있대요. 근데 농축이 끝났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증발 제거되는 수분의 양이 W라고 하면 농축이 끝났을 때 제품의 양은 얼마나 되죠? 100kg에서 수분을 W만큼 제거를 했대요. 제거를 했더니 고형분이 얼마나 남았어요? 58% 남았죠. 자, 여기에서 곱한 고형분의 양 58%와 처음에 있던 100kg의 7.08는 서로 같아야겠죠. 고형분은 일정하니까 물이 날아가도 처음 100kg에 있던 7.08이 고형분의 양인데 이 고형분의 양과 100kg에서 수분 W를 제거시키고 남은 고형분 58%를 곱해주면 서로 값이 같아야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식을 세워놓고 W를 구할 수 있어요. W를 구하면 한 87.78 이렇게 나옵니다. 87.8 정도 되고 수분은 87.8 정도 되는데 어느 양에서 날렸어요? 100kg에서 날렸기 때문에 여기서 빼줘야겠죠. 그럼 남은 농축 주스의 양은 어느 정도 되죠? 12.2 정도 됩니다. 식을 이렇게 놓고 한번 풀어보면 되고, 식을 왜 이렇게 놨는지를 여러분이 유의 있게 보시면 됩니다. 고형분은 변하지 않아요. 수분이 증발돼도. 그래서 고형분을 가지고 이런 식을 세울 수 있다는 걸 잘 기억하시고 식을 한번 세어보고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2022년 3월 5일에 출제된 식품기사 문제 중에 세 번째 과목이죠. 식품가공학까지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좀 어려웠거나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또는 메일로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